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건물 주인이 고양이 드러내라고 한 지가 벌써 토요일 저녁이었으니까 일요일, 월요일, 화요일 아직까지 연락이 없습니다. 제가 먼저 연락할 수도 없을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하고 말을 섞고 싶지가 않습니다. 아유, 뭐 좀 더 이따가 갈게요. 뭐 나중에 내보낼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런 부탁 자체를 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어, 반려동물이라는 것에 대한 개념이 없는 사람들한테 이 아이들은 그냥 뭐 밖에서 살아야 되는 아이들이라고 생각하나 봅니다. 하, 정말 답답하게 사는 사람이죠. 아, 이거는 제가 캣폴 저번에 뭐 저 선인장 타워하고 만드는 영상 올렸다가 미완성이 돼가지고 엉망인데, 이게 택배가 왜 이렇게 늦게 오는 걸까요? <laughs> 얘들아, 이거 뜯는 거 아니야? 먹는 거 아니야? 먹는 거 아니야? 기다려봐봐. 아꿍이 어디 갔노? 기다려봐라. 네, 뭐 다행스럽게 지금 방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같이 가겠지만 뭐 이사 비용 같은 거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던데, 제가 <laughs> 저희 집에 가전제품 세 개밖에 없습니다. 네. 뭐 있지? 야, 가전제품 뭐 있노? 공기 흡입하는 거 뭐지? 진공청소기, 가습기, 한 개 더 있었는데. <laughs> 진공청소기랑 가습기랑, 아, 선풍기. 네, 저희 집에는 가전제품 그거 세 개밖에 없어서 뭐 옮겨갈 건 별로 없습니다. 나머지는 뭐 고양이 이거 타워 다 뜯어가고 <laughs> 다시 들고 가야 되는데. 자, 이 아이들이 가고 나면 저도 같이 가게 될 텐데, 여기는 뭐 어떻게 했을까요? 어, 그냥 이렇게 놔두기도 아깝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걸, 아, 얘들은 이거는 들고 갈 건데 이 공간이 아깝잖아요. 네. 우리 저기 길고양이들 중성화 수술 시키면, 중성화 수술이 아니고 티엔알이랑 중성화 수술이랑 개념이 틀립니다. 네. 티엔알은 국가에서 무료로 해주는 거고요. 네. 그래가지고 입원 기간이 굉장히 짧습니다. 네. 그런 애들 막 티엔알 신청해가지고 수술했는데 하루 이틀 뭐 삼 일 이렇게 퇴원하면 사실 몸조리할 시간이 많이 없죠. 그래가지고 우리 아는 분이 격리장을 마련을 해가지고 티엔알 하고 나면 한 삼, 사 일이라도 실내에서 보호하고 뭐 어디 덧난 데는 없나 잘 관찰하다가 건강이 회복되었을 때 방사를 시켜주는 게 굉장히 좋은 일을 하는 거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격리장이 있는데 저게 좀 작아 가지고 걱정을 했었는데 어, 여기를 격리시설로 쓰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 아이들이 이 아이들 말고 또 살다 보면 구조를 하는 날이 있을 수도 있겠죠. 뭐 그런 날, 어, 뭐 이 주간 격리를 할 때 여기서 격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계속 애들 데리고 있기는 그래도 뭐 한 일, 이 주일 한 마리 정도 있는 거는 괜찮지 않을까요? <laughs> 안 그냐? 오늘 왜 이렇게 조용해? 자, 오늘 뭐 아무쪼록 제가 내일, 아, 여섯 시, 저녁 여섯 시, 수요일 저녁 여섯 시에 이 아이들이 살만한 집이 있는 것 같아 가지고 내일 가보기로 했습니다. 내일 그 집 보고 여기보단 더 좋은 환경이길 바랍니다. 아직 그 붙어 있는 것만 보고 왔는데 아무쪼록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애들 오늘 왜 이렇게 조용하지? 야, 이거 아꿍이 배 좀 보세요. 아이고, 아꿍이 많이 컸죠? 아꿍이 이거 봐. 아이고, 그때 그 뼈밖에 없던 애가 지금 이만큼이나 컸네. <laughs> 우리 집에서 제일 뚱뚱한 고양이가 되었습니다. 네. 이, 이거, 이거 보십시오. 배 보십시오. 이거 등짝이, 와, 떡대가 뭐. 저 뒤뚱뒤뚱거리네.